여러분, 그 일 절에서 보니까 바울이 어, 신령한 것에 대하여 그랬습니다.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신령한 것에 대해 가르치면서 은사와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와 그리고 직분에 대해서 쭉 말씀했어요. 은사가 뭔가, 모든 이 직분이 뭔가, 육 절 하반절 보니까 성령의 나타나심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성령께서 당신의 나타나심으로 은사를 주시기도 하고 직분을 주시기도 한대요. 여러분, 성경에 언급된 어, 여러 은사가 있는데요. 예언의 은사라든지 섬김의 은사라든지 가르침의 은사라든지 말씀의 지혜의 은사는 가르침이죠. 위로의 은사, 구제의 은사. 여러분, 구약 성경에 이렇게 보면 구약에서는 이 재정의 복을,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재정을 많은 양떼를 가지고 또 응? 재정을 얻게 되는 걸 복으로 이렇게 나타냈지만, 신약에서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재물을 복으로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긍휼의 은사, 섬김의 은사는 하나의 재정의 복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재정을 이렇게 받아놨고도 이제 활용하지 않으면, 쓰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이죠. 구제의 은사, 다스림, 다스림, 긍휼의 은사, 또한 지식의 말씀, 말씀을 깊이 깨달아요. 믿음, 믿음, 병고침, 굉장히 유익됩니다. 최고로 유익된 은사가 병고침이죠. 능력 행함, 방언, 방언도 유익이 되죠. 통역들.
여러분, 그런 은사들에 대해서 지금 이 시대에도 사모하셔야 합니다. 은사는 사도행전 시대에 끝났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실 때 은사를 주심으로 세워가세요. 구약 시대에도 봐보면 여러분, 성막을, 하나님의 성막을 지으실 때 두 사람에게 특별하고 탁월한 은사를 주셔서 그 성막을 짓게 하셨잖아요. 요셉의 여러분 그 은사들, 그가 나이 삼십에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건 탁월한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고요. 사람이 배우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 어, 세계에서 가장 머리 좋다는 사람들 그 있었죠? 그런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못 쓴다고 하잖아요. 사람이 아무리 지혜롭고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감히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접붙임할 때 여러분, 이 똘감남, 똘감나무를 예, 단 감나무 접붙이면 단감이 열려서 맛있잖아요. 우리가 비록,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여러 한계를 느끼는 가운데서 성령에 나타나신 곧 은사가 임하면 탁월하게 기도할 수 있고요, 탁월하게 전도할 수 있고요, 탁월하게 설교할 수 있고 재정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재정은 신약적 개념에 있어서 복이라는 개념보다는 은사라는 개념입니다.
은사는 우리를 탁월하게 합니다. 그래서 은사가 내게 있으면 나 개인에게 유익이 되고요, 하나님 위해 일을 함에 있어서 은사는 우리 개인에게 유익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유익을 줍니다. 그리고 교회에 유익을 주게 되지요. 받은 은사에 대해서 막 자랑하고, 아우, 네가 받은 은사는 별거 아니야, 내가 받은 은사가 더 커, 위대해 라고 표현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은사는 다 유익하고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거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은 한 달란트 이상 진짜 하나님 앞에 다 은사 받았어요. 여러분, 늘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그 군포기독교 연합회 가면 항상 묻는 사람이 있, 자, 자주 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차량 운행하다 보면 교회 입구에서 그 안내하는 사람이잖아요. 김만복 장로님, 그 신호대 앞에서 아이들 잘 건너라고 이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항상 그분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존귀한 사람이라고. 근데 그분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여러분 정말 이렇게 섬기고 쓰리디 사역하는 사람들 있죠. 별로 표시 안 나고 일하는 사람들. 죽으라고 일해도 안 알아줘요. 남들이 하기가 어려운 일들 있잖아요. 그런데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세요. 자손 대대로 복을 줄 겁니다. 하늘나라에서 영광으로 보상하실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서 이기 때문에 어? 목사고 장로고 어? 권찰이고 이런 직임이 다르고 각각 뭐 은사가 다르지만 주님 나라 가면 모두가 당신의 자녀들로 서는 거잖아요. 모두가 어? 대형교회 목사든 자식을 해서 한 명 두고 목회하는 목사든 주님 나라 가면 똑같아요.
때문에 내 은사만 옳다고 자랑하지 하면 안 되고요. 너의, 너의 은사를 인정하고 존중해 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은사로 말미암아 활용하지 못함으로 버림받은 사람들 된다면 얼마나 저주입니까? 차라리 섬기는 은사를 받아서 차라리 낮은 위치에서 여러분 사람들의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하지만 참 구제하고 긍휼히 여기는 은사들로 죽도록 충성했을 때 하늘에서 영광 받는 이 얼마나 이 복된 이 여러분 헌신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신령한 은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으면 막 신유 은사도 받아가지고 그냥 병든 사람 보면 막 고쳐줘야 되고요. 응? 말씀의 지혜도 받아가지고 막 지혜롭게 말을 하고 막 전도도 하고 얼마나 좋냐고요. 응? 믿음이 있어서 믿음의 기도로 교회를 막 부흥시키고, 특별히 은사는 덕을 끼칠 수 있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은사는 덕을 끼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언의 은사 부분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겠죠. 신령한 척하고 뭘 좀 아는 척, 이 부분은 좀 조심해야겠죠. 언젠가 제 친구, 개척교회 하던 제 친구가 좀 잘 안 되고 또 사기를 또 당했어요. 너무 힘들어 하길래 제가, 제가 또 그를 위해 기도해 줬더니 성령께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내년 이맘때쯤에 사역지를 옮기게 될 거라고, 좀 큰 곳으로. 딱 그때쯤 되니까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이렇게 쫙 옮겨주시던데, 사랑하는 여러분, 은사는 겸손하게 덕을 끼치셔야 합니다. 아멘입니까? 영 분별의 은사 같은 경우는 영적인 세계를 또 분별하기도 하고, 우리 장로교 같은 경우는 이런 은사에 대해서 좀 약하대요. 순복음은 좀 이런 은사에 대해서 강하고, 그래서 장로교 출신들은 순복음 사람들 막 비판했는데 나중에 목회가 안 되니까 아, 이 사람들이 순복음 가가지고 또 은사를 막 배운다고. 은사는 받는 거지 또 배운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이단이 되고. 중요한 거, 왜 은사를 주시는가? 나 개인의 유익과 교회의 유익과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위해서. 잘못 활용하면 그게 도리어 복이 안 된다는 거죠. 덕을 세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사가 강력하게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야 뭔가 큰 역사를 나타내요. 따라합시다. 주여, 우리 목사님에게 강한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능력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러나 이 은사도 질서를 따라야겠죠. 절제라는 또 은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 제가 은사 부분을 이렇게 딱 이렇게 절제를 시켰더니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를 당신이 뭔데 절제시키냐고. 그 사람은 잘못된 사람이에요. 항상 성령께서 주셨어도 담임 목사에 의해서 질서가 세워져야 돼요. 아멘입니까? 질서가 세워져야지. 그렇다면 목사가 성령보다 높은 거 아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제일 중요한 이유가 이거예요. 은사 주신 목적, 교회 덕을, 교회 덕을. 절제를 모르면 나중에 미혹의 영을 받아가지고 성령의 나타남도 있는데 마귀의 나타남도 있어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전에 어느 한 사람처럼 성령의 은사도 받았는데 마귀도 같이 막 역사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막 뭘 본다고 보는데 이 잘못된 거예요.
교회가 이런 부분에서 깨끗하게 나타나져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라면 은사도 많이 나타나야 되고, 교역자라면 기도 많이 해서 은사와 능력 받아야 되는데, 막 옛날 시대는 막 산에 올라가서 막 불을 달라고 기도했잖아요. 그때는 막 그때 받았던 불의 역사가 한국교회를 이만큼 부흥시켰는데, 어느 순간 이걸 이제 무시하다 보니까 역사가 안 일어난 거예요, 지금. 따라합시다. 주여, 우리 교회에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소서. 저도 좀 더 충만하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